안녕하세요. 더운 여름의 털맨과
짱짱맨입니다.
안녕하세요.
덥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전히 더운 sometime in July in twenty twenty-three. 칠월의 어느 날 이렇게 되는 거예요. Okay, so what are we gonna talk about today?
Haircut,
Haircut. Haircut.
cut, haircut.
네, cut 뭐죠?
이발. <laughs> 이발이죠, 이발.
<laughs> Cut 자르다예요. Cut 자르다. 근데 이제 아까 짱짱맨이 오셔가지고 아, 저 머리 깎아야 되는데 아, 그것도 뭐 일이에요 뭐 이랬는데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Haircut이 있다 오늘.
음.
어떻게 하겠습니까? <clears throat> Haircut.
Haircut.
이제 뭐 상대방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Did you cut your hair?
너 머리 잘랐니?
머리 잘랐니? 이렇게 되는 거고 Did you get a haircut? 이거 뭐예요?
너 머리 잘랐니?
머리 잘랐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두 문장이 어, 굳이 따져보자면 뜻이 달라요.
음. 어떻게 다,
어떻게 다를까요? 짱짱맨 어떻게 다를 것 같습니까?
음, 음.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위에 거는 너가, 너가 네 스스로 잘랐니, 이거고.
네. 맞아, 그 말이에요.
어.
Did you cut your hair?
음,
그러면은 야, 앞머리가 좀 이상한데? Did you cut your hair?
음, 어,
<laughs> 네 앞머리 네가 손댔냐? 뭐 이런 거고 Did you get a haircut?
음,
이러면은 이발소에 가서 이발을 했니?
잘랐냐.
머리 잘랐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상대방한테 야, 너 머리 깎았나 보다? 이럴 때는 get a haircut 이렇게 쓰는 거고 cut your hair 이거는 내 스스로 네가 잘랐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요거를 잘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잘라야 돼 이러면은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냥 해보세요.
I need to cut my hair.
I need to cut my hair. 오케이, 이러면은 어, 머리 잘라야 돼. 근데 이거는 또 내가 내 머리를 잘라야 돼 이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이거는 또 반대로 아, 머리 깎아야 돼 이렇게 그냥 쓰는 거예요.
어, 음,
아니면 원래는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이제 자연스러운 거죠. I need a haircut.
음, 음.
아, 이발소 가야 되는데. 우리도 이발소 가야 되는데 잘 안 쓰죠. 그냥 아, 머리 잘라야 되는데 이렇게 쓰죠.
그냥 머리 잘라야 되는데. 네, 그렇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I need a haircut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근데 한 단어예요. Haircut. 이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머리 깎아야 돼 이러면은 이제 이렇게 물어봐요. Do you have a barber?
음, 너 미용사?
Barber는 미용사인데 남자를 이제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는 데가 있냐?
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가,
여자, 여자 미용사는 뭐예요, 그러면?
그냥 barber예요, 걔도.
아, 바버예요?
<laughs> Yeah.
<laughs>
Do you have a barber? 이러면은 그러니까 barber는 꼭 남자 여자를 뭐 이렇게 구분하는 단어기는 하지만 내 머리를 깎아주는 사람은 다 barber이에요.
음,
Okay. So do you have a barber? 이러면은 원래 가는 데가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 어, 뭐 가는 데가 있어?
음,
이렇기 때문에 어, 장소를 써야 되냐? 뭐 이런 게 아닙니다. Do you have a barber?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요거 두 개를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Walk in 하고 appointment.
appointment.
Walk in 말 그대로 뭐예요?
뭐 걸어가 걸어가는.
걸어 들어가는 게 walk in.
네.
그래서 지나가다가 어 사람 없네? 쑥 들어가서 어 머리 좀 깎아도 돼요? 이거는 we call that walk in.
음, 음.
그냥 걸어 들어가는 거는 walk in이에요. 근데 병원에서도 아이고 아파라 하면서 병원에 가서 아이고 이러면은 that's walk in.
약속 안 하고 가는 거.
약속 안 하고 가는 거는 그냥 무작정 문 열고 들어가는 거는 we call that walk in.
음, 뭐
됐습니다. 그 다음에 appointment 얘는 예약하는 거예요.
예약하는 거. 음,
Appointment. 어? 예약은 reservation 아닙니까?
음.
맞아요. 근데 달라요. Appointment는 언제 쓰냐면 뭐 <laughs> 이게 정말 애매한데 내가 이게 <laughs> 단어를 딱 써놓고서는 어떻게 설명해 줄까 하잖아요.
네.
설명하기 참 힘들더라고요.
음,
둘 다 예약도 되고 약속도 되는데 appointment 얘는 머리 깎을 때 아니면은 어 누구를 만나기로 했을 때 그럴 때 appointment 쓰는 거예요.
음.
그러면 reservation은 언제 씁니까? 근데 얘는 식당 예약할 때, 호텔 예약할 때, 모텔은 예약을 잘 안 하죠.
호텔 예약할 때.
<laughs> 싸니까.
음, 음,
그래서 reservation은 뭐 비행기 예약, 뭐 배 예약, 뭐 크루즈 이런 거는 reservation. 어, 식당 가거나 뭐, 뭐 연극을 보러 간다, 뭐 극장을 간다 이런 거는 다 reservation이에요. Appointment 이거는 어, 아까 얘기한 대로 머리 깎으러 갈 때, 어, 의사를 만나러 갈 때, 이럴 때는 appointment. 그래서 얘기하다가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Appointment는 사람을 조금 뭔가 만나러 갈 때는 appointment.
음,
근데 뭔가 장소나 이벤트, 뭐 영화, 연극, 뭐 비행기, 배, 호텔 이런 장소 같은 거를 어, 미리 잡아놓는 거는 reservation.
음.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장소를 빌리는 건, 물건을 빌리는 건, 물건을 예약하는 건 reservation.
그거는 reservation. 아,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어, 그게 되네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사람과 하는 거는 appointment, 아니면은 어, 장소나 물건, 이벤트를 하는 거는 예약하는 거는 reservation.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머리를 깎으실 때 이렇게 이제 가면은 사람이 물어봐요.
음. 예약하셨나요?
띠링 하면서 탁 들어가면 네, 물어보세요.
뭐, 음, Do you have an appointment?
Yeah, at two. 에이, 뭔 말이야? 세 단어인데 다 쉬운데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두 시에요.
두 시에.
어, 두 시에요, 두 시.
<laughs> 네, 다 이거 앞뒤로 다 빼고 yes, at two. 뭐 아니면 뭐 누구 이름이 있으면 yes, with Mike at two.
음,
이러면은 마이크랑 두 시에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없으면 no, walk in. 그냥 이러면은 그냥 온 거예요.
음,
예약이 안 돼 있어요. 그냥 자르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하면은 그냥 된 거예요. 그래서 walk in 하고 어 뭐 appointment 하고 이제 잘 사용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는데요. 거기 미국은 그 미용 haircut 할 때 얼마 들어요, 보통?
Yes.
그냥
한국도 싼 거는 오천 원부터 비싼 거는 그냥 일반 이런 미용실이나 이런 데는 미, 비싼 거는 거의 막
만 오천 원? 이만 원?
그리고 그것도 조금 이제 애매한 중간치 가격이고 막 진짜 비싼 데는 막 비싸잖아요. 완전 비싼 데는 말고 그냥 한 이만 원이면 간다 하면은 미국은 아무리 싼 데를 찾아도 한 이만 원은 해요.
노멀? 음,
더 해요. 그리고 미국은 이 팁 문화가 있어요.
음,
그래서 한국처럼 뭐 만 원이야 이러면은 만 원을 내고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음,
내가 뭐 십 불이야 해서 십 불을 깎았어. 그러면은 십 불을 깎고 팁을 또 줘야 돼요. 거기다가.
십 퍼센트?
야, 십 퍼센트면 쫓겨나요. <laughs> 이십 퍼센트.
어, 어,
뭐 어쩔 때는 막 삼십 퍼센트. 근데 이십 퍼센트 해봤, 해봤자 이 불밖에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십 불 깎으면은 보통 한 오 불 줘요.
오,
그리고 이제 머리 깎아주는 사람이 있고 또 샴푸 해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아,
따로 줘요. <laughs> 깎아준 사람한테 얼마, 깎, 샴푸한 사람한테 얼마.
음,
그래서 미국은 이발비가 굉장히 비싼 나라가 되겠습니까? 되겠습니다.
어,
궁금했어요. 미국 가서 머리 깎고 싶어요.
어, 궁금, 예, 궁금했어요.
예.
그럼 그냥 집에서 깎는 사람 많아요?
많죠?
어, 비싸서?
집에서 비싸서 집에서 많이 깎아요.
음,
근데 저도 아들이 이제 아직 삼, 삼, 세 돌이 안 됐는데 저 집에서 깎아줍니다.
음.
이제 이발소 가기에는 너무 막 아빠는 이만 원인데 아들은 막 만 팔천 원 이렇게 해요. <laughs> 왜 그렇게 뭐 천 원, 이천 원 깎아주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밖에 안 깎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애기 그 클리퍼 사서 혼자 깎아줍니다. 근데 아직은 자기 표, 생각을 표현을 못하는 나이기 때문에 그냥 아빠가 깎는다 이러면은 그냥 깎고 마는 거죠. 나중에 제 사진, <laughs> 제 아들 사진 머리 깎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겠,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haircut을 알아본 털맨과
짱짱맨이었습니다.
빠이요!
음.